어제 주일 말씀은 밧세바와 선지자 나단이 왕에게 가서 지금 아도니야가 이렇게 스스로 왕이 됐는데 잘못하다가는 당신의 마음에 있는 솔로몬이 그의 미움거리가 되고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겠다, 이런 전가를 해 주었고, 그 말을 들은 왕은 밧세바에게 또 선지자 나단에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이 하라는 대로 왕명을 받고 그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 사독, 선지자 나단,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 그렛 사람, 블렛 사람, 이런 일단의 리더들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또 인도해서 기혼으로 가서 기혼에 있는 성막에서 기름을 뿔에 담아 솔로몬에게 붓고, 또 백성들은 솔로몬 왕 만세를 외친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이 바로 이어지고 있는 말씀인데요. 솔로몬에게 기름 부은 장소가 기혼이죠. 기혼으로 가서 그랬는데, 이것은 예루살렘 동쪽 언덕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샘물입니다. 샘물, 샘이 있는 곳입니다. 샘이 있다는 말은 생명의 근원이 있다는 얘기가 되기도 하고요. 훗날 히스기야 왕이 여기에서 지하로 터널을 뚫어 수로를 터널을 만들어서 실로암 못으로 물을 이끌어들이게 된 그 샘의 근원이 기혼이었고, 그 기혼 샘이 있는 곳에 아직 성전이 건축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성막이 바로 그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밧세바와 또 특히 나단에게 기혼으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기름을 붓고 그리고 그를 왕으로 세우도록 하라고 그렇게 말을 했죠. 그렇게 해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왕으로 세우는 것이 하나님과 다윗의 뜻임을 백성들에게 분명히 알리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을 따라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오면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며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지듯 했다. 어마어마한 소리로 그들이 큰 기쁨과 즐거움으로 왕을 옹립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큰 소리가 들리니 아도니야가 엔로겔이라고 하는, 역시 이것도 예루살렘에 있는 기혼 외에 또 다른 샘물이었는데 거기에서 스스로 자신을 왕으로 선포했고 자신과 함께한 자들과 잔치를 벌리고 아마 잔치가 거의 끝나갈 즈음에 이 소리를 듣게 됩니다. 여기 보면 두 가지를 주목하게 되는데, 하나는 이 일이 발생하니까 나단 선지자가 즉각적으로 이 사실을 밧세바에게 알렸고, 또 밧세바도 즉각적으로 왕에게 가서 이 사실을 고했고, 또 뒤이어 나단도 가서 밧세바의 말이 사실임을 증빙하는 증언을 하게 되죠. 굉장히 뜸을 들인 것이 아니라 바로바로 전격적으로 이 일을 처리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반대로 이 아도니야는 그냥 하루 만에 잔치 끝난 게 아니라 여러 날 동안 먹고 마시고 스스로 도취돼 가지고 술에 취해 있었던 그런 모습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엄청난 환호 소리를 들은 이 아도니야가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그리고 예. 근데 이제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은 다 이 누굽니까? 아도니야 편에 서 있었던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의 왕자 요나단 아닙니다. 다른 동명이인의 요나단이 이 아도니야에게 이게 여차여차해서 이런 소리입니다. 다시 말하면 당신이 아니라, 당신의 아버지께서는 당신이 아니라 솔로몬을 후계자로 지명했고, 그래서 신하들에게 명해서 기혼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성막에 있던 뿔에다가 기름을 채워서 그에게 기름을 붓고 지금 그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고, 또 올라가서 곧 왕위에 앉게 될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자, 그래서 당신이 지금 듣고 있는 소리가 바로 그 소리입니다. 그렇게 말하죠. 뿐만 아니라 46절에 가보면 솔로몬도 이미 왕좌에 앉아 있고, 41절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기를 이렇게 축복을 했습니다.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 말을 들은 다윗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혀서 말하기를 48절에 그런 솔로몬에 대한 축복을 들은 다윗 왕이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자, 이렇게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소식을 소상하게 전해주게 되죠. 이 소식을 들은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 그를 왕으로 옹립하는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자기 길로 갔다. 본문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도니야가 위기에 처하게 되었을 때 그가 왕이 될 것을 기대하고 그를 따랐던 자들은 이미 대세가 솔로몬에게 기울어졌다는 것을 알고는 아도니야에게는 아무 도움도 힘도 되어주지 못한 채 그를 버리고 떠나간 모습을 보게 되죠. 이게 세상 사람들의 사는 이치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누가 리더가 됐을 때 나한테 유익하겠는가. 대통령 선거도 그렇고 국회의원 선거도 그렇고 모든 그룹들의 리더가 누가 됐을 때 나한테 유익하겠는가. 이런 자기의 유익에 근거해서 유불리를 따져가지고 그쪽에 손을 들었다가 이게 아닌가비요? <laughs> 그러면 빨리 또 바꾸고. 근데 이게 이제 세상 사람들의 얄팍한 삶의 태도인 것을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laughs> 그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아도니야를 버리고 도망을 쳤습니다. 자기들이 후환이 두려우니까 그냥 그들이 살 길을 찾아 도망을 갔다. 이처럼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 행하는 자들은 언제나 자신의 유익에 부합이 되느냐 안 되냐가 그들의 삶의 기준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 상황인데요. 50절에 보니까 아도니야 자신도 이미 게임은 끝난 게임이라는 걸 알았고 파악을 했기 때문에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성소의 제단 뿔을 잡았습니다. 제단이라고 하는 것, 제사를 드리는 제단은 고대 중동 지역에서 죽을 죄를 범한 사람에게 종종 도피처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때는 이미 이스라엘에도 도피성이 있었죠. 네, 근데 얼마나 급했는지 도피성까지는 못 가고, 네, 또 사실은 도피성은요, 이렇게 죄를 지은 사람이 숨으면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실수로 살인을 한 사람들이 그가 실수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옳지 않다고 여기셨기 때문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들을 일정 기간 살려두어서 그를 유족들이 보복하는 일을 막고 그를 살려주기 위해서 마련한 것이 6군데에 있었던 도피성이죠. 그리고 제사장이 죽게 되면, 대제사장이 죽게 되면 그들이 다시 거기에서 풀려나게 되는 그런 제도죠. 근데 지금 아도니야는 살인한 게 아니라 모반을 한 거죠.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 것이었죠. 얼마나 급했는지 살 길은 그것밖에 없다. 그리고 제단 뿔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붙잡고만 있어야지 나오면 죽잖아요. 죽을 수 있으니까 그냥 그걸 붙잡고 있었던 것이죠. 자, 이 소식을 들은 솔로몬은 아도니야를 용서해 줍니다. 참, 물론 조건이 있었죠. 그 조건, 용서의 조건은 저가 만일 선한 사람이라면 그 머리카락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서 악한 것이 보이면 죽을 것이다. 자, 이런 조건을 달아서 그를 살려 주었습니다. 그 뒤에 이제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 뒤에 행동으로 판가름이 나게 되는데요. 자, 이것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이것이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한 첫 번째 행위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다가 보니까 솔로몬의 왕의 시작은 용서로부터 시작했구나. 참 이렇게 도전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를 보면 끊임없는 보복의 악순환입니다. 최근에 여러분 한 10여 년 동안 정치가의 입에서 용서한다, 화평을 누리자, 평안해지자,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그 단어가 사라진 지가 오래입니다. 근데 솔로몬은 자기를 죽일 수도 있는 왕위를 스스로 쟁탈한 그 사람을 용서했다. 참 우리 주님의 용서하신 사랑에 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제가 옛날에 우리나라의 그 드라마인데 그걸 박경리 씨의 작품 대지, 예, 예? 토지, 대지가 <laughs> 펄복의 대지죠. 예, 토지, 그 이제 드라마를 하는데 그 여자 주인공이 어렸을 때에 한 10살쯤 됐을 때인가, 자기가 이제 어려움을 당하니까 악담하는데 그 조그만 아이가 찢어 죽이고 말려 죽이고 갈아 마셔 죽일 거야, 뭐 그런 얘기를 그 TV에서 들으면서 섬뜩하더라고요. 저 어린애 마음, 입에서 저런 얘기가 나오나. 물론 이제 본인이 어린 마음에는 너무도 원통하니까 그랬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어쨌든 그 토지를 영화한 그 장면에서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참 끔찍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여야가 계속 그 악순환입니다. 이건 참 큰일 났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야 할 거는, 유불리를 따져가지고 얄팍하게 행동하거나 또 나의 손해를 끼쳤다고 끝까지 복수하려고 하거나, 이것은 우리 주님의 성품에 맞지도 않고요. 이건 그리스도인의 삶에 맞지 않는 태도인데, 나를 죽이려고 덤벼들 수도 있는 그 사람을 용서하는, 이게 주님 말씀하신 원수를 미워하지 않고 축복하고 사랑하는 것이잖아요. 그런 성품이 우리 속에 자연스럽게 뿌리를 내리고 정착될 수 있도록 계속 주님 앞에 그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그런 믿음 가운데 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 솔로몬이 아도니야를 대하는 그의 행위가 그의 통치 행위 중에 첫 번째로 기록되고 있는 것을 주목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 이루어지는 우리의 모든 삶이 참으로 주님의 성품을 담는 삶이 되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여 원수를 축복하고 사랑하는 그런 경지에 이르는 우리의 믿음이 되도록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저희들 속에서 은혜를 주셔서 그렇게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로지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아멘.